지금 여기 같이 보고 계시는 열일곱 개관 관객 여러분들께도 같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우선 감독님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이 성난 변호사 첫 유료 관객이시거든요. 정말 어, 관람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어, 이야기 들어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많은 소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임원희 배우님.
네, 일단 어, 시월 팔일 개봉인데 이렇게 하, 어, 이틀 전에 이렇게 너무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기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또 열일곱 개관에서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일이 뭐 여의도 아 안녕하세요, <laughs> 부산 아 안녕하세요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감사드린다는 마음 전해드리고 싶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진짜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고은 배우님.
네, 개봉도 전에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은 입소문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선균 배우님.
아, 너무 감사드리고요. 시월 팔일 날 개봉이잖아요. 그 전에 어, 시세보다 비싼 표라고 얘기 들었는데 아, 정말 큰 힘이 되네요. 예.
꽉 찬 관객석이.
예, 예. 지금 열일곱 개간 예, 보이시죠?
네.
예, 안 가셨죠? 예, 하여튼 큰 힘이 됩니다. 저희가 큰 힘 얻고 시월 팔일부터 열심히 뛸 테니까 저희한테 좀 더 힘 주시고요. 아까 뭐 이렇게 걱정 반이라고 했는데 걱정 좀 덜은 것 같아요. 저희가 언제 막을 내릴지 모르겠지만 어, 여러분들 몫입니다. 이 탄 궁금하시면요. 특히 원희형 팬들, 원희형 분량은 여러분께 달렸습니다. 예. 원희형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